자, 이제부터 가는 곳은 어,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는 그런 계곡을 찾아갈 거예요. 자, 이제부터 가는 곳은 어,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는 그런 계곡을 찾아갈 거예요. 어, 이게 참 어딘지 공개할 순 없지만 제가 끝까지 이 영상을 보시면 마지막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정말 아무도 모르는 그런 오지, 말 그대로 숨겨진 핫스팟. 네, 숨겨진 핫스팟. 지금 뭐 완전한 비포장이죠. 네, 여기가 아, 아직 뭐 초입입니다. 여기는 아직 멀었어요. 운전이 뭐 이거는 네, 아주 조심조심 위험한 곳입니다. 위험한 곳. 어떻게 알고 이제 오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여기도 굉장하죠. 네, 길이 뭐 어우 엄청나죠. 여기가 이제 비포장도로다 보니까 험해요. 엄청나게 험합니다. 지금 저도 물이랑 술이랑 싣고 가고 있는데 조심히 가야 돼요. 조심히, 천천히. 말 그대로 여기는 진짜 찝차가 있어야 되는 그런 곳이에요. 랭글러를 타고 왔어야 되는데 지금 <laughs> 후회하고 있습니다. 네, 랭글러를 타고 왔으면 아주 끝내줬을 텐데요. 여기가. 네, 날씨가 너무 좋네요. 날씨는 최고입니다. 아주. 블랙박스는 지금 계속 삑삑대고 있죠. 네, 조금 길이 좋아졌는데 이제 아, 가다 보면 길이 점점점 더 험해지죠. 엄청난 곳이죠, 여기가.
어우, 길이 뭐 엄청납니다. 아주 험로죠. 한참 올라가야죠. 여기 다리를 지나서도 한참 더 가야 돼요. 어, 진짜 대단하네요. 길이, 길이 엄청납니다. 여기가 뭐 유격장쯤 되는 것 같네요. 옛날 기억 나시죠? 철원 유격장이네요. 유격장은 왜 모든 부대 유격장이 다 비슷하게 생겼을까요? 이렇게. 네, 요거 이거 춘향이가 널뛰는 널뛰기가 아닙니다. 네, 유격장입니다. 유격. 네, 그래서 또 어, 더 깊게 들어가요. 오른쪽으로 또, 아, 이제부터 진짜, 이제부터 진짜 위험한 곳이고요. 천천히 여기서부터는 천천히 가겠습니다. 엄청난 험로예요. 이 차가 일반 승용차는 거의 못 가는 길이죠, 이게. 네. 힘듭니다, 일반 승용차는. 네, 급하게 가면 안 되고. 하, 예전에 사이판 놀러 갔을 때 생각나네요. 거기 이런 산으로 된 데 막 올라가고 그랬거든요. 아, 네, 우리 한, 대한민국에도 아직 이런 곳이 있어요. 사람들이 잘 모르는 곳에. 아, 이런데 또, 또 사람들 여기서 뭘 하네요. 아, 짓고.
대단합니다. 여기서 또 살겠다고, 먹고 살겠다고 여기서 휴가들 오신 분들 많네요. 여긴 아직 하류고 사실은 위쪽으로 좀 더 올라가야 돼요. 진짜 좋은 데가 있어서. 네. 아, 여기는 이제 와, 야, 모닝 어떻게 왔을까요? 모닝이 일자 곰입니다. 여기는 한 번에 치고 올라가야 됩니다. 멈추면 안 돼요. 예, 저런 갤로퍼 같은 차들이 와야 돼요. 아유, 랜드로버도 왔네요. 랜드로버 이거 레인지로버 보그가 왔네요. 고급차가. 에이, 아직 좀 더 가야죠. 아, 뒤에 이게 소주병이랑 맥주병이랑 딸기랑 딸기랑 깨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또 병으로 꼭 사다 달라 그래서 지금 먼저 간 팀이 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 큰일 났습니다. 지금 올라가려면은 야, 진짜. 아, 이런 험로가 아, 조금 좋네요, 길이. 아, 이게 근데 잠시죠. 이것도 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와, 이런데 어떻게 알았대? 아우, 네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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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에. 야, 여기 군대 나온 사람이 있나 본데요, 이거? 으아! 으, 진짜 대단합니다. 오. 여기는 일단 기본적으로요, 승용차는 쉽지 않습니다. 아, 승용차들 올라온 차가 있나요? 오, 승용차들 겁죠? 다 알브이죠? 아, 천천히 가야 돼요. 천천히. 네, 위험하니까. 튜브로 만드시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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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 유행이죠, 요즘에 유니콘이. 천천히. 네, 여기 아래에서 뭐 장사도 하시는 것 같은데? 평상에서. 네, 뉴코란도 이런 차들이 와야죠. 뉴코란도. 아이고, 참.
돌이 많은데요, 여기는. 아직도 더 올라가야 되네. 어우, 나는 좋은데 여기 비 오고 이러면 위험할 것 같은데. 아, 장난 아닙니다. 이게 지금 타이어가 새 걸로 바꿔져 있어서 다행이네요. 아, 참. 네, 이게 만만치 않네요, 진짜. 아우, 제 기어도 올라왔네요. 너무 험로여서 잘 끊겼고요. 어, 여기 진짜 아직도 갈 길이 남았네요. 아, 진짜로 오리지널. 아, 정글인다, 정글. 정글 탐험이네요. 와. 야, 여기 진짜 알브이들만 올라와있죠. 아, 저 지프, 지프 레니게이드가 있네요. 레니게이드. 지프 레니게이드 정도 돼야 올라오는 거예요, 여기는. 저 위에 보세요, 저기. 아, 내 차 이거 안 될 텐데. 어어어어어, 아이고, 씨. 옌병. 자, 겨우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아, 참. 누구야? 여기 열루, 아유, 캠핑을 이런 데로 오세요. 네, 아니, 전, 저도 몇 번 와봤는데, 아, 참, 올 때마다 이게, 야, 이게 진짜로 보통은 군대를 이쪽에서 생활하면 이런 데를 알아내거든요. 하, 참, 대단합니다. 아, 이런 데 와가지고 여기서 그냥 캠핑하고 이런 거 보면, 아, 저기네요. 저 앞에. 아우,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네, 여기. 여기는 말 그대로 전기도 들어오지 않고 수도, 수도도 없고 그런 곳입니다. 여기서 장작도 지금 직접 해야 되고요. 에이, 쉽지가 않습니다. 모든 게 불을 켜야 되는데 지금 장작도 잘라야 되고요. 에이, 생존하기 위해서 이렇게 장작도 마련했습니다. 생존을 위해서. 에이.